오늘은 목자이신 하나님은 무너진 영혼을 회복시키신다. 목자이신 하나님은 무너진 영혼을 회복시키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전에 동물의 왕국이라는 다큐를 종종 보곤 했습니다. 하루는 이 다큐를 보고 있는데 속과에 속하는 누라는 동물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 동물 뒤편에 또 하나 나오는 것이 있는데 이 누를 노려보고 있는 사자들이 나옵니다. 사자가 사냥을 시작하자마자요, 이 누들이 갑자기 모여가지고 진영을 구축해가지고 사자와 싸우는 것입니다. 사자가 싸우다가 할 수 없이 사냥을 못하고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또 조금 얼마 지나지 않아서 누 한 마리가 나와요. 무리에서 떨어져 나와가지고 이리저리 즐겁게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자들이 이걸 다시 본 거예요. 이 사자들이 이 한 마리 떨어져 있는 누를 발견하자마자 달려들어 가지고 바로 사냥을 하고 먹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장면 보면요, 속에서 막 소리를 치고 싶어요. 빨리 도망가라고. 사자가 지금 너 노려보고 있다고. 빨리 도망가라. 근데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다가요, 도망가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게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도망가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게 뭐겠어요? 무리와 함께하는 거예요. 함께하는 그 속에 능력이 있는 건데 이 떨어져 있다 보니까 바로 사자밥이 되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현장에서 예배드리는 것들이 어려워지고 또 다락방이나 이 소그룹으로 모여가지고 마음껏 나눌 수도 없다 보니까요, 이 한 마리 떨어져 있는 누와 같은 현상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진짜 믿음이 점점 식어져 가지고 진짜 무너진 신앙을 하고 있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그러면서 회복하고 싶어하는 깊은 마음이 저 구석에 있고요, 현실에 끌려서 그냥 무력하게 살아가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우리 곁에 삼킬 자를 찾아다니는 우는 사자와 같은 마귀가 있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기회를 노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신하고 깨어 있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함께하는 것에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자와 함께하는 것에, 또 공동체와 함께하는 일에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고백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하나하나의 장면들을 그림 언어로 하나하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어제 살펴본 것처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공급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공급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삼 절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두 번째 그림 언어는 영혼을 소생시키시고입니다. 소생시키다, 이 동사는요, 히브리어로 슈브라는 말입니다. 이 슈브라는 말은 돌이키다, 회복시키다, 새롭게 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슈브는 죄에 빠진 인간이 하나님께 돌이켜서 돌아갈 때 주로 돌아가는 이 장면을 묘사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학자들은요, 이 양들이 언제 이 슈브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니까 두 가지 경우가 있대요. 첫 번째로는 양이 뒤집혔을 때, 양이 뒤집히면 일어나고 일어나려고 막 버둥거리거든요. 근데 자기 힘으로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두면은 혈액순환이 안 돼서 죽게 되어진다라고 합니다. 필립 켈러 목사님은요, 자신이 목자로서 살아갈 때 의외로 이런 뒤집히는 양들이 굉장히 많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목자의 하루 일과 중에서 중요한 것이 이 뒤집힌 양들을 발견해서 다시 회복시키시는, 회복시키는 것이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로 이 슈브가 필요한 경우에 보면 양이 길을 잃었을 때라고 얘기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에 보면요, 양들의 한 가지 뚜렷한 특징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소신이 있다라는 거죠. 뚜렷한 고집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요. 특별히 목자의 음성을 듣지 않으면, 또 목자를 떠나면 죽을 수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소신 때문에 목자에게서 떨어져 나와가지고 결국 길을 잃어버리는 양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양들을 맹수들이 호시탐탐 누리고 있다라는, 노리고 있다라는 거죠. 양들은요, 한번 길을 잃어버리면 길을 찾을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 스스로 자기를 회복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목자가 양을 찾아가지고 그 양을 회복시켜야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슈브라는 단어가 맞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양이 슈브한 게 아니고 목자가 슈브하도록 도와줘서 양이 소생케 되어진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윗의 인생길에도 보면요, 길을 잃고 방황하던 이런 양과 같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이런 슈브, 다윗의 인생에 슈브하면 생각나는 사건, 밧세바의 사건이죠. 시편 오십일 편은 다윗이 밧세바 사건을 통해서 이 아파하면서 다시 회개할 때 그 심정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밧세바 사건을 경험하면서요, 자신이 길을 잃었을 때 다윗이 잃어버렸다라고 생각하는 세 가지 것을 아파하면서 고백을 해요. 십 절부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한 마음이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정직한 삶이 무너져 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십일 절에 보면요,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하나님의 임재의식이 사라져버렸어요. 또 자기 속에 그렇게 이끌어 주었던 하나님의 영이 사라져버린 것 같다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또 십이 절에서는 세 번째로 잃어버린 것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구원의 기쁨이 없어져 버렸대요. 그리고 자원함으로 주님을 섬겼던 그 모든 마음이 사라져버리고 의무적으로 그냥 습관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요, 이 세 가지가 신앙의 엑기스거든요. 신앙에서 진짜 맛보아야 되는 그 모든 것들이 담겨 있는 건데 그것을 잃어버리고 껍데기만 남은 그런 모습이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죠. 정말 우리가 다윗을 생각하면요, 위대한 용사 같잖아요. 그리고 특별히 위대한 용사인데 뭐에서 위대한 용사라고 느끼고 있어요? 그 수많은 시편들을 보면 영성의 대가와 같은 그런 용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다윗이 이런 유혹 앞에서 그렇게 쉽게 넘어질 수 있었을까요? 이 다윗이 넘어지는 배경을요, 사무엘하 십일 장 일 절 이 절에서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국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이 장면을 보고요, 합동신학교의 윤영탁 교수님이 이렇게 다윗의 상태를 묘사를 합니다. 목자에게서 이탈한 양을 노리던 맹수처럼 사명을 망각하고 엉뚱한 곳에서 서성거린 다윗은 사탄이 공격하기에 더없이 좋은 표적이 된 것이다. 사명을 잃어버리고 무리를 떠나서 엉뚱한 곳을 서성거리는 이 다윗은 이미 그것 자체가 유혹 앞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요, 다윗이 골리앗을 때려잡고 수많은 시편을 썼던 그 장면만 생각하니까 정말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다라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곳에 있어도 다윗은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또 교회에서도 다윗과 같은 사람을 볼 때가 있어요. 정말 기도를 열심히 하고 정말 말씀의 깊이가 있는 것 같고 신앙에 깊은 연조가 느껴지면 그분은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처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그게 다 착각이라는 것을 다윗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위대한 사람은 없다라는 거예요. 다만 하나님 앞에 모두가 한 마리의 양들만 있을 뿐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위대하신 참된 목자이신 하나님께 붙들려 있을 때에만, 그리고 그 길을 갈 때에만 위대한 하나님의 흔적이 양들의 삶에 나타날 뿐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뭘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싶어요? 조심하라는 거죠. 다윗도 넘어졌다면 우리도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또 넘어졌어요. 넘어지면 길 잃은 양이 되고 뒤집힌 양이 되잖아요. 이 양이 되었을 때는 뭐가 중요할까요? 양이 됐을 때는요, 이때 무너진 것을 깨닫는 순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넘어졌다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 필립 켈러 목사님이 그때 어떻게 사람들이 반응하는지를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넘어질 때, 그리고 영적 궁지에 빠져 낙담하고 무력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싫어하시고 머리를 흔들며 심지어 맹렬히 노를 발하시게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넘어졌을 때요, 하나님이 되게 무서운 분이다라고, 그래서 잘못한 것에 대해서 바로 징계할 것이라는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가기 힘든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 당시에는요, 이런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려고 했는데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는 되게 무서워요. 그러다 보니까 한 번 실수하면 그 실수를 회개로 연결시키기를 쉬워하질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실수를 방어하려고 하고 또 실수를 고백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요, 그 그림이 하나님의 그림이 아니다라는 것을 비유를 통해서 얘기를 합니다. 세 가지 비유를 들잖아요. 돈을 찾는 여인, 또 길 잃은 양을 찾는 목자, 또 집을 떠나 무너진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 이 탕자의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학자들이요, 이 세 가지 비유, 탕자의 비유가 우리에게 제일 익숙하잖아요. 이 탕자의 비유가 어디서 나왔겠어요? 이 탕자의 비유가 시편 이십삼 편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 시편 이십삼 편 오늘 말씀하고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 초점이 어디에 있겠어요? 하나님의 이미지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 이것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완전히 바뀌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양을 소생시키시는 분이세요. 또 하나님은 길 잃어버렸던, 또 집을 떠났던, 아버지를 무시했던 그 아들을 회복시키시려고 준비하고 기다리시는 아버지라시는, 아버지라는 것이죠. 사실 마귀는요, 진짜 힘써서 하는 게 뭐냐면 우리 속에 하나님의 이미지를 왜곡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돌이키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방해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아무리 마귀가 그렇게 왜곡시키려고 해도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넘어진 양과 같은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게 다윗이 만났던 하나님입니다. 목자를 떠나서 망가질 대로 망가진 양을 버리지 않고 찾아서 소생시켜 주셨던 그분이 자신의 목자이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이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먼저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내 마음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그림은 어떤 모습인지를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그림이 왜곡돼 있다면 오늘 이 다윗이 고백하시는 하는 하나님의 그림을 우리의 그림으로, 또 예수님이 소개하는 탕자 아버지, 탕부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으로 다시 그려놓는 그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고백을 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한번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삼키려고 호시탐탐 노려보고 있습니다. 조심해야 되는 거죠. 목자를 떠나지 아니하고, 무리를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떠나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도 어쩔 수 없는 양이거든요. 그래서 또 넘어질 거예요. 또 무너질 거예요. 그러나 그때 우리 하나님은 넘어진 우리를 버리는 것이 아니고, 넘어졌다고 저주하고 책망만 하는 게 아니고 우리를 돌이키기를 원해요. 회복시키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슈부하기를 원해요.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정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그 삶에서 무너졌을 때 다시 우리의 생각 속에 사단이 심어놓은 그 이미지를 따라가는 게 아니고 원래 하나님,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해서 다시 슈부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